에프 육이 일, 이, 삼, 사 중에 한 개죠. 그러면 에프 육이 일이면 경우의 수는 어, 에프 일에서부터 에프 오까지를 결정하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, 맞죠? 그 다음에 에프 육이 이가 되면 다섯 개 중에 한 개만 이, 그러면 다섯 가지. 뭐가 일까? 그 다음에 삼. 다섯 개 중에 한 개가 삼. 사면 이가 있거나 사가 한 개 있거나. 사가 한 개 있으면 다섯 가지. 두 개. 누가 이일까? 오 씨 이. 십 하십시다. 오 씨. 얘는 오 씨 이. 십오. 음, 하여튼 이렇게. 그 다음에 같은 방법 에프 칠이 일이면 이면 세 가지, 삼이면 세 가지. 얘가 사면 사가 하나 있거나 삼 씨의 일 더하기 삼 씨의 이, 사가 있거나 이가 두 개 있거나 삼, 삼 다음에 육. 그럼 여기까지 더했을 때 십오, 이십, 이십육. 여기까지 더했을 때 십삼. 헷갈린다. 땡땡땡. 동시에 발생하니까 이십육 곱하기 십삼. 십삼 제곱에다가 두 배, 삼백삼십팔.